사이더스 에이치큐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비인두암으로 투병 중인 배우 김우빈이 십육 일 서른 번째 생일을 맞았다. 김우빈 소속사 사이더스 에이치큐는 이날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우빈의 생일을 축하하는 이미지를 올리고 어느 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돌아오길 기다리며 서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 라고 썼다. 김우빈은 지난해 오월 비인두암을 진단받고 모든 활동을 중단한 채 약물과 방사선 치료에 집중해왔다. 그는 지난해 십이월 자신의 팬카페 사이트에 글을 남겨 주기적으로 추적검사를 하며 회복하고 있다며 다시 인사드리기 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지만 어느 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건강하게 꼭 인사드리겠다 고 말했다. 김우빈의 투병은 지난해 오월 알려졌으며 그가 출연할 예정이었던 영화 도. 성 제작사는 김우빈이 완치할 때까지 제작을 연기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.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칠월 십육 일 십오 시 이십이 분 송고.